Thank mm -hmm. you. I'm making light <laughs> 그동안 솔드아웃 됐던 레어 제품들이 풀려서 제가 안살 수가 없었어요. 역시 무리한 가격이긴 한데 안살 수가 없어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거 보면서 혹시 우울하거나 집에 있어서 우울하거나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있으면 같이 이거 뭐 쳐서 만들면서 스트레스 푸는 것도 좋은데 저하고 함께 이거 만들면서 스트레스 아우 아아아 아파 아. 아, 피아 상자에 그대로 쓸렸어요 아 너무 아파 봐봐 아, 그 손가락 빼는 기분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. 아헬밴드 붙여야 되겠다. 아 너무 아파. 아손가두 개를 이런 상태로. 그래 아, 나 음. 그래도 이번 저를 기쁘게 하는군요. 짜잔 이거 폭스바겐 밴. 캠퍼 캠퍼 밴. 16성 어, 캠퍼밴 이거 너무 사고 싶었어요. 너무 이쁘더라고요. 16세 이상이고, 이어캠퍼밴 1334개의 피스가 있네요. 만들면 정말 예쁘겠죠? 이 디테일 보세요. 아, 오늘 또 이거 하다가 허리 나가는 게 아니지. 나름 걱정되는데. 일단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구를 사서 이렇게 만들어서 그... 올려놓으면요. 자주 보는 건 아닌데 가끔 보면 아 보람 있어요. 이거 수집하는 맛이 있는 것같아 그래서 하나만 살 수는 없, 없더라고요. 하나만 요 계속... 이걸로 몇 시간 동안 시간을 보내줄 거요 네. 번호는 안 써있네요. 네. 이렇게 해서 한책 열어볼게요. 한 거야. 자동차는 좀 많이 복잡하더라고. 감사합니다. 일단 이건 넣고 해보겠습니다. 찾기 너무 많아. 왜 이거 찾기도 너무 힘들겠다 근데 왜 번호가 안 써있지? 번호가 뜨는데. 일단은 뭐큰거 있는 거부터 해가지고 제가 맞춰보겠습니다. 아니야. Never seen her in town Now I have the guts to say you stop Don't call him to behave Need Be to make up on this gentleman At least by night